공리, 공부해도 리트는 오르지 않는다. 중간에 전략적인 일시정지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심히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학부 막학기를 다니고 있는 로준생이고요. 영상 제목처럼 리트 공부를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중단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후에 다시 리트 공부를 시작해서 지난 칠월 리트 시험을 정상적으로 치렀었고요. 원서 접수와 면접을 거쳐서 현재는 최종 발표로 합격을 받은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제가 리트 공부를 잠시 쉬어갔었는지, 또 결국 저의 리트 점수는 어떻게 되었는지 등등 이러한 한 개인의 경험을 여과 없이 여러분들께 나눠보고자, 또 비슷한 고민을 가지신 분들께 한 명의 데이터를 제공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저의 리트 공부 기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공대 학부 출신이고요. 사 년간 공대 대학원을 목표로 가지고 있다가 뒤늦게 로스쿨에 관심을 갖게 된 케이스입니다. 그러다 보니 올해 이월이 돼서야 급하게 리트 공부를 시작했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한 달 만에 리트 공부를 멈추게 되었고요. 유월 중순이 돼서야 다시 한 달 정도 공부를 더 하고 시험을 치르게 됐었습니다. 합쳐보면 총 두 달이 조금 넘는 시간을 리트 공부에 온전히 사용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공부를 중단했었는지, 중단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는 리트 공부에 대한 회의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공리, 공부해도 리트는 오르지 않는다. 사실 리트 공부를 시작할 때 주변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소리가 공부해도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 라는 말이었던 것 같아요. 그 말을 처음 들었을 땐 잘 와닿지 않았었는데 한 달 정도 공부를 해보니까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리트가 어떤 개념을 알면 그 개념과 관련된 문제들이 풀리는 그런 전형적인 시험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문제에 익숙해지고 친숙해지는 과정을 통해 성적을 올릴 수는 있지만 어릴 때부터 형성되었던 언어 능력이나 추론 능력 자체가 많은 문제풀이를 통해 효율적으로 성장하기를 기대하는 것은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기출의 양이 많지 않다는 것도 리트 공부를 잠시 멈추게 된 이유가 되었었는데요. 리트 시험은 이천구 년도부터 시작된 시험으로 현재 이십이 년도 기출까지 매년 하나씩 총 열네 개의 기출문제만 제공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수능 국어도 그렇고 언어 시험들이 기출문제가 많이 중요하잖아요. 저는 이게 왜 그런 건가 생각해 봤는데 언어라는 과목이 문제를 출제할 때 참 많은 변수를 갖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어떤 지문을 택하는지, 어떤 템포에서 문제를 내는지, 또 어떤 논리를 필요로 하는지, 또 어떤 애매한 선지를 제공하는지 등등 다양한 변수들에 따라서 문제 유형이 천차만별이 되는데 매년 만 명 정도만 치르는 이 리트 시험에서 사설 문제집이 이런 변수들을 모두 고려해서 기출 문제를 똑같이 따라한다는 게 쉽지 않을 뿐 아니라 시중에 낼 수 있는 충분한 양의 문제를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참 어렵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사설 문제를 제외하고 열네 개의 기출 문제만을 남은 기간 동안 계속 돌렸어야 됐는데 그 남은 반년의 기간 동안 삼 회독, 사 회독 이렇게 반복을 하게 된다면 제가 너무 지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월이 되니 학부 수업을 따라가는 것도 만만치 않았고 심지어 원래 진로였던 공대 대학원 입시도 병행하다 보니 효율이 낮은 리트 공부에 올인하기보다는 차라리 지피에이를 제대로 유지하자는 컨셉도 좋은 것 같아서 리트 공부를 중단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리트 공부는 시간 대비 성적의 효율이 낮고 심지어 기출도 많지 않은 상황인데 다른 입시와 학교 공부를 함께 치르던 저에겐 이 효율이 너무나 중요했고 결국 저는 두 달 정도만 효율적으로 빡세게 리트 공부를 준비하는 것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제 리트 점수가 어떻게 나왔냐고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리 논증은 상위 삼 퍼센트, 근데 언어는 상위 삼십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균형이 없는 점수가 나왔습니다. 아마 많은 공대생분들이 저와 비슷한 증상을 겪으실 텐데요. 아무래도 다년간 공대 수업을 들으면서 다양한 논리들은 접할 수 있었으나 숫자 계산 위주로 하다 보니까 언어 이해에 도움이 될 만한 충분한 텍스트를 읽지 못했던 게 그 이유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돌아보면 제가 리트 공부를 중간에 쉬었던 선택은 효율적으로 한 학기를 살게 해주고 또 로스쿨에 대한 더 객관적인 고민도 해볼 수 있는 여유 시간을 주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성적이 나오고 나니까 더 의지를 내어서 주어진 시간 동안 평소 접하지 못했던 분야의 텍스트들을 많이 읽어보면 어땠을까 살짝 후회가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혹시 저처럼 다양한 학업이나 진로를 준비하시다 보니 효율적인 공부가 필요한 상황에 계시거나 눈에 보이지 않는 공부를 장기간 붙잡는 것에 어려움을 가진 분들이 계시다면 일월, 이월 정도에 리트 공부를 한번 미리 경험해 보신 후 중간에 전략적인 일시정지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제가 사실 처음 로준생이 되었을 때 여기저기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많은 정보들을 얻어갔던 것 같아요. 사실 대부분 비슷한 내용의 영상들이긴 했지만 그래도 영상마다 하나씩 꼭 배워가는 게 있더라고요. 특히 정서적으로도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들으니 뭔가 위안도 되고 또 현실감도 얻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부족한 영상이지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로준생 기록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로준생 또 로스쿨 재학생의 관점에서 솔직한 경험과 인사이트들을 영상을 통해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